그래서 전화 받, 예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전화 주셔가지고, 예, 예.
예, 예, 예. 뭐 하신 말씀이, 예,
아니, 다른 게 아니라, 아까 저기, 뭐야, 우리, 간만에 또 우리 파주 박사님 말씀 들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요.
예,
예, 그리고, 저기, 일단 저는 저기입니다. 그, 뭐야, 우리 공화당 당원이고요.
예,
마포의 미스터 박이고요.
예,
예, 나름대로 많이 배웠어요, 저도. 뭐, 서울대는 안 나왔지만, 그래도 연대 나오고.
예,
근데 요즘에 느끼는 게, 아, 그게, 종교, 그 뭐랄까, 그, 갑자기 그 생각을 하더라고요. 저는 저 참 역사나 어떤 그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이런 거 참 좋아하고 그런 그 책을 많이 탐독하고 그랬는데,
예.
갑자기 왜 대구에서 문제가 일어날까 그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해요.
아, 예, 예.
광주에서 일어났으면 어땠을까? <laughs>
광주가 일어났으면 뭐, 광주에 뭐, 어?
아, 네, 진짜 그래요.
싹 쓸어도 아무 소리 안 하죠.
진짜. 그래가지고 저는 종교가 좀 왔다 갔다 했거든요. 그냥 뭐 기독교, 천주교, 불교 왔다 갔다 했는데 저는 이 모든 문제의 발단은 사실 탄핵 아닙니까?
예,
박근혜 대통령 탄핵.
예,
저는 항상 역사책 보다가 이게 도대체 뭔가 생각하면서 무슨 천벌이 일어나든가 무슨 난리가 나야 된다 생각을 했어요. 그게 내가 배운, 제 스스로 배운 책이 맞다.
예,
그런데 이게 지금 일어나는 건가 <laughs> 지금 생각을 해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중국발로, 이게 저는 사실 경제적인 난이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.
예,
뭐, secondary 보이콧이든, 미국발로 하든, 아니면 뭐 어디 다른 데 뭐 하든, 뭐 이렇게 날 줄 알았는데, 그건 아닌 것 같고, 지금까지는.
예,
근데 뜻하지 아니하게 저 중국 쪽으로 해가지고, 이게 예를 들면은, 예를 들어, 박근혜 대통령하고 좀 비교되는 건 전혀 아닙니다. 근데, 그, 1623년에 그, 인조반정이 일어났거든요.
예, 예.
그 인조반정이 일어나면서 그 인조가 친중했거든요, 친중.
음,
근데 그리고서 한 3, 4년 후에 27년인가 그 병자호란이 일어났습니다.
예,
그래가지고 갑자기 오버랩 되더라고요.
음,
아, 이게 병자호란, 그래서 제가 엊그제 막 그 책을 다시 한번 막 뒤져봤더니 이 1627년 1월부터 3월까지 그 청나라가 막 쳐들어가 딱 1월부터 3월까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참 공교롭게.
예, 예, 예.
아, 이게 참 오묘하구나. 뭐, 물론 저 인조도 참 개 같은 적이죠, 사실.
음,
정말 개 같은 적인데. 근데 그래서 참 이게 이 사태가 한 3월쯤 끝나지 않을까. 3, 4월쯤 끝나지 않을까. 그래. 근데 또 10년인가 9년 있다가 또 병자호란이라서, 정묘호란 다음에 병자호란인가요? 뭔지. <laughs> 하여튼, 그래가지고 그냥 고통받는 건 민초들이에요. 그냥 민초들이고. 저는 그냥 무조건 적입니다. 그냥 우리 공화당, 제가 저기 책임 당원은 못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은 좀 뭐 좀 하고 있어가지고, 가끔 가끔 저기, 뭐 한 뭐 몇십만 원씩 이렇게 이제 보내드리고 하고 그냥 무기명으로 하고 있는데 마음이 많이 아파요. 뭐 홍문종 이런 애들은 그냥 정말 파리 떼고 아무것도 안 해 애들이고요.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좀 크게 좀 보고 있는데요. 죄송합니다. 저 개인적인 얘기 돼가지고. 근데 막 여자 때문에 요즘에 스트레스 받고 그러는데 그 갑자기 그냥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. 허준 선생님도 고생하시고 뭐 하는데 그냥 파주 박사님 전에 막 탈당하신다 그래도 그게 또 오시고 하시잖아요. 그런 거 보면서 달을 가리키시는데 왜 또 우리 공화당 원님들은 손가락만 보고 계실까 하는데 결국 또 이렇게 만날 사람은 결국 만나게 돼 있는 거고 그냥 저기 여보세요?
예, 말씀하세요.
그냥 죄송합니다.
다 듣고 있습니다.
조금 제가 저기 전화 아까 하도 많이 드리다가 좀 혼자 술을 좀 먹었습니다. 취해가지고 이제 저기 오늘은 일단 끊을게요. 근데 마지막 한마디 드릴게요. 제가 고등학교 때 참 좋아했던 구절이 있었는데 요즘 그 시절 같아요. 그 춘향전에 보면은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. 금준 미주는 천인혈이요. 옥반 가요는 만성고라. 총누락시에 민누락이요. 가상고체 원성고라. 그냥 고통만 받는 거예요. 그냥 저 민초들만. <laughs> 그리고 이제 잘 되겠죠. 근데 그건 모르겠습니다. 역사적으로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될지 진짜.
예, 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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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예.